김재중은 오랜 시간 동안 완벽한 남자, 완벽남으로 불려왔습니다. 잘생긴 외모와 안정적인 재력, 트로트 가수로서의 명성까지 갖춘 그는 언제나 팬들의 사랑을 받는 상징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대중에게 전하는 이미지는 단순히 미남 가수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카리스마, 예능에서 드러나는 유머 감각, 그리고 진솔한 인터뷰에서 엿보이는 성실함과 따뜻함은 팬들에게 신뢰와 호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예능 프로그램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의 방송에서 김재중이 자신의 연애 실패 경험을 고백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는 방송을 통해 전 여자친구에게 차였다는 이야기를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이로 인해 그의 이미지에 예상치 못한 인간적인 면모가 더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재중이 이별의 이유로 설명한 것은 전 여자친구의 의심이었습니다. 그는 상대방이 자신의 핸드폰을 멀리 두는 행동에 대해 점점 의구심을 갖게 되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녀의 행동을 사소한 일로 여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행동이 관계에 불신을 싹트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핸드폰은 개인의 사생활을 지키는 도구이지만 동시에 연인 관계에서는 투명성과 신뢰를 유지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기도 합니다. 전 여자친구가 자꾸만 핸드폰을 멀리하는 행동은 김재중에게 나에게 무엇인가를 숨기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주었고, 결국 그로 인해 관계의 불신이 깊어졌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가 이와 같은 이유로 차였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김재중은 평소 외모와 인기를 바탕으로 연애에서 큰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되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고백은 그러한 편견을 깨뜨리며 외적 조건만으로는 연애의 성공을 보장할 수 없다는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사랑은 겉으로 보이는 매력만으로 유지될 수 없으며 진정한 감정의 소통과 신뢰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김재중의 경험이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김재중은 자신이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외적인 이미지를 뒤로하고 대중 앞에서 연애 실패의 아픔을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차일 수 있다는 사실조차 대중에게 새로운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많은 팬들은 김재중 같은 사람이 연애에 실패할 수 있다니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대중에게 있어 더 이상 완벽한 인물로 남기보다는 자신의 아픔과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더욱 친숙하게 다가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팬들과의 거리감을 좁히고 그를 한층 더 인간적으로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김재중의 연애 이야기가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의 고백은 단순한 연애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서 신뢰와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교훈으로 남았습니다.
핸드폰을 멀리 두는 사소한 행동 하나가 큰 오해로 이어질 수 있으며 그러한 오해가 쌓이게 되면 결국 관계에 금이 가게 된다는 점은 연애뿐 아니라 모든 관계에서의 문제를 보여주는 예시로 작용했습니다. 김재중 역시 자신만의 사생활과 연인 간의 투명성 사이에서 큰 갈등을 겪었고, 이는 대중들로 하여금 그 자신도 완벽하지 않은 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고백은 그의 이미지를 완전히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팬들은 그동안 김재중이 가지는 매력에 대해 외모와 인기에 주목해왔지만 그의 이별 이야기를 통해 연애에서의 진정성과 감정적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잘생기고 인기 있는 사람일지라도 진실한 소통과 신뢰가 없다면 관계는 언제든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을 그의 경험이 보여주었습니다. 김재중은 이 고백을 통해 대중에게 감정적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자신이 겪은 연애의 아픔과 깨달음을 솔직하게 공유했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팬들에게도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평소 완벽남으로만 보였던 김재중이 실패와 아픔을 겪으며 관계 속에서 신뢰를 쌓지 못한 채 이별을 맞이한 이야기는 그가 대중에게 있어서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대중의 공감을 얻었고 완벽한 이미지를 벗어나 진솔하고 인간적인 모습으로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이야기는 외적인 조건이 관계의 모든 것이 아님을 일깨워주며 진정한 연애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신뢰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성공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김재중의 이별 고백 이후 많은 팬들은 그에게서 연애에서의 신뢰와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연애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서 필요한 감정적 소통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외모와 명성으로만 완벽한 남자라 불렸던 그가 연애에서 실패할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관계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되새겨 주었습니다. 김재중의 고백은 단순히 잘생기고 유명한 남자의 연애 실패담을 넘어서 외적 매력에 갇히지 않고 진정으로 상대방과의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야말로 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이는 또한 김재중이 단순히 잘생긴 스타가 아닌 그 역시 연애의 어려움과 인간관계의 복잡함을 겪는 한 사람으로서 팬들에게 더욱 다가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